빨리 빨리 여기 여기.
뭔데?
뭔데? 앉아봐, 앉아봐, 앉아봐.
끝난 거 아니에요? 나 상태 안 좋은데?
아니 아니, 빨리 해야 돼. 자, 여기 보세요, 여기 보세요.
왜?
하나, 둘, 셋.
왜? 뭐가? 뭔데? 나쁜 놈. 이쁜 걸로 다시 하면 안 돼요? 아, 진짜.
선물 준비했어요.
이게 뭐예요? 열어봐요? 네. 아, 벌써 이런 걸 준비했어요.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지난번에 사진 찍었잖아요.
나예요? 무슨 사진이요?
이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예요.
헐! 아, 이게 이거예요? <laughs> 그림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옷 포인트도 다 너무 잘 찍어주셨고, 그리고 이 옷에 어울리게끔 배경 색깔 너무 지금 초이스 너무 잘했어요. 센스 있는 이 글귀도 이거 다 정할 수 있는 거예요? 원하는 대로?
네네.
너무 예쁘다. 마음에 들어요. 이거 보면 볼수록 매력있네, 그림이. 귀여워. <laughs>
이렇게 귀여운 포스터 본 적 있어? 그림뿐만 아니라 원하는 문구까지 새겨준다고. 간직하고 싶은 순간들 이제 포스터로 만들어서 내 방에 걸어놓자.
와! 아, 진짜 이럴 줄 알아서 사진 좀 이쁘게 찍은 걸로 하지. 아, 그치, 무서워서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요?
이게 요즘 인싸템이에요.
인싸요? 이거 들고 다니면 핵인싸 각이네요. 친구들 중에서도 인싸 되고 싶은 친구들이나 막 관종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주기에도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무섭긴 한데 마음에 들어. 귀여워. 볼수록 중독돼. <laughs> 아, 이건 병따개구나. 큰 거, 작은 거. 아, 얘는 뚜껑이 있구나. <laughs> 누가 볼까 무서워. <laughs> 귀엽네.
이 세상 관종을 꿈꾸는 자, 인싸를 꿈꾸는 자를 위한 최고 아이템! 거울, 자석, 병따개까지 다양하게 관종이 될 수 있다고. 친구들이랑 우정템으로도 완벽!
저의 증명사진이요.
뭐야? 너무 귀여워. 인형같이 속눈썹 너무 길게 빼주셨어. 나 너무 좋아, 이런 거. <laughs> 근데 크기가 두 가지네요. 아, 이렇게 좀 큰 사이즈는 여기 엽서꽂이에다 이렇게 꽂으면 되겠다. <gasps> 이쁘다. 책상에 올려놓으면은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이 사진만 계속 볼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작은 거는 지갑이나 아니면 친구들 나눠주거나. 근데 그림이 캐릭터 있게 아주 잘 그려주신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좋아.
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림! 증명사진 사이즈는 핸드폰 뒤에 넣어도 되고 라지 사이즈는 엽서꽂이에 꽂으면 <gasps> 분위기 오져버렸다. 연인 가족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하고 싶다면 커스텀 아이템은 역시 아이디어스!